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조시고요. 전 영국 남자예요.
영국 남자.
저번 주부터 저랑 올리랑 계속 한국 여행하고 있어서 우리 영상 제대로 편집할 시간 없었어요. 그래도 우리 여행 중인데도 우리 구독자 칠십만 명한테 감사 메시지 찍고 싶었어요. 여러분 덕분에 우리 진짜 힘이 많이 되고 우리 일 년 반 넘게 계속 영상 만들 수 있었어요.
온 마음 다해 진심으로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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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Oh. 감사합니다. You know who you are. seven hundred thousand subscribers. Ooh. 사랑합니다. 사랑해. That's not what I meant to say, is it?
That's right, that's righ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그만하자.
이게 감노자.
나 지금 배고파.
나지 봐봐.
밥 먹으러 가자.
바로 가자.
진짜 그만하자. 진짜 그만하자.
진짜 그만하자.
안녕.
안녕. Eat spam.
Oh, come on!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해요. 진짜 너무 너무 감동받았어요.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